야, 차 직발 뒤지게 생겼는데 램성 뒤져. 나랑 맞다이 레이싱 한번 하자. 에? 바로 붙어 새끼야. 안전운전 할까 이 새끼야. 너 혼자 짜져 이 새끼야. 괜히 시비야 이 새끼가. 정신 나간 새끼가. 아 새끼 면상 보니까 쫄게 생겼네. 쫄보 새끼. 알았어, 짜져 짜져. 에이 새끼 쫄긴 뭘 쫄아 이 새끼야. 너 같은 거 맞다이 잽도 안 돼 이 새끼야. 이거나 물어봐 이 새끼야. 자, 형님들 반갑습니다. 라진성입니다. 자, 오늘은 현대에서 달리기 직발 완벽한 차량 있잖아요. 라반떼 MD 차량을 협찬을 받았습니다. 제가 옛날에 클럽 MD를 해봐가지고 MD 차량 운전은 진짜 짜세 완빵으로 할 수 있다는 점 쌉 앤 인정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쌉소리고요. 차주님께서 딱 오시더니 제 거 차 휠 짜세 뒤지죠 이러시는 거예요. 뒤지긴 하는데 제 차도 좀 하나 해주세요. 자랑질 좀 적당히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어요. 앤 쌉소리고요. 자, 아반떼 MD 차량은 진짜 국민 차로서 winding body가 쫀쫀한 맛이 뒤진다라고 합니다. 제가 완벽하게 횡 G값까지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내외장 장단점 리뷰 출발합니다. Let's go party people!
본격적인 리뷰에 앞서서 차주님께서 사연 하나 주셨네요. 사연 checking하고 가겠습니다. Let's go. 안녕하세요. 이 새끼가! 저 아무 말도 안 했는데요. 엔 쌉소리고요. 저는 아반떼 MD 차주 래핑입니다. 요즘 인트로도 재밌게 하시고 고생 진짜 하시는 것 같아요. 저도 카진성 씨처럼 깝치고 무시받더라도 열심히 살려고 합니다. 정신 나간 새끼가! 농담이고요. 저는 현재 아반떼 동호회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회원분께서 추천해주셔서 카진성 씨 처음 봤는데요. 처음에는 와샤액을 처먹었나 싶었거든요. 이 새끼 진짜! 제 여자친구가 카진성 씨 처음 해보더니 진짜 놀라더라고요. 아니 그 정도 실력은 아니고요. 어깨 썰렸냐고 하더라고요. 빌어먹을 새끼들이. 그래서 제가 어접이긴 해도 그런 분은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잘했죠? 하지 마 이 새끼야. 아 그럼 죄송한데 부탁 하나만 드릴게요. 그만해 이 새끼야. 200 드릴게요. 편하게 말씀하세요. 여자친구가 개 목줄 하나 사는데 옆에서 개 목줄 차고 사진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적당히 진짜 죽는다 그러라. wrapping해드릴게요. 월월월 주인님 월월. 쌉소리 드랍도 여물고요. 지금부터 아방스 리뷰 출발합니다. Let's go come on. 더 이상의 가성비는 없다. 초년생 첫차의 까오다시 라반떼 MD 바리. 여자들 태워달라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려버려요. 오빠 28 토크 바리 1600cc 바리. 장점 튜닝 발사 and 되짐. 단점 현안기차.
짜세 뒤지는 아반떼 MD바리의 깔쌈 뒤지는 wrapping 색깔 한번 보세요. 럼정색에다가 노란색 쳐 박아놓으니까 이건 진짜 파티 피플 할 수 있는 포인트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러니까 여자친구들이 한 세네 명씩 생긴다라고 차주님께서 까오를 잡으시는 거예요. 앤 쌉소리고요. 우리 차주님께서는 여자친구만 생각하는 사랑꾼이었습니다. 제가 사랑꾼 노래를 잘 부르죠. 앤 쌉소리고요. 쓰리바퀴 포인트 checking everybody 부탁드리고 있습니다. 차주님께서 뭐 트윅스 패키바리 뭐 바디키 세트라고 하는데 저는 그 초콜릿 빠는 거 트윅스 있잖아요. 그 나무 같은 거 젓가락 두 개 들어있는 거, 그거는 진짜 달달한 게 개 맛있어요. 그거 항상 빠세요. 앤 쌉소리고요. 저도 차 알못이지만은 보셨을 때 이거 철판으로 만들었다고 뭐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냥 완전 고무발입니다. 이거 진짜 거의 튜브예요. 튜브. 예, 튜브 유튜브.
쌉소리고요. 싸제로 박아놓은 이 안개등 쪽 보세요. 램성 뒤져버리는 것 같아요. 블랙 하이 글로시가 딱 처박혀 있는데 영창 피아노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 제가 피아노를 잘 쳐요. 쌉소리고요. 보시게 되면 여기 주간 주행등 같은 것도 여기 밑에 딱 처박혀 있는데 램성이 뒤지는 것 같아요. 하키채인 것 같아요. 아이스하키 제가 완벽하게 슛 때려버리는 거 아니에요. 진짜 린심입니다. 보시면은 뭐 영어 알파벳 살벌하게 써있는데 글씨체가 뒤집니다. 이거는 진짜 한석봉 어머니 바로 무릎 꿇고선 살려달라고 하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리잖아요. 이건 너무 쌉소리인 것 같은데요. 아반떼 MD 차가 맞나 싶을 정도로 저는 이거 보고 좀 깜짝 놀라버렸습니다. 이게 간장게장 그 뚜껑발이 있잖아요. 그 모양으로 생겼는데 홈플러스에서 그 빨간색 장바구니 줄 때 그 느낌인 것 같아요. 재질도 비슷한 것 같습니다. 엄청 덜렁덜렁거려요. 덜렁덜렁 덜렁덜렁 party people yes. 자, 이 라이트 바리가 보시게 되면 뭐냐면 옛날에 그 만화 그 뭐였지? 그 꼬비꼬비 있잖아요. 예, 그 친구들 그 눈가에 그 재수없게 뜰 때 느낌이 있어요. 뭔가 야려보는 것 같잖아요. 눈깔 착하게 뜨세요. 도깨비고 나는 그때는 깡패가 되는 거예요. 이건 린심입니다. 예? 본닛 대가리 쪽 보시게 되면은 뭔가 이렇게 굴곡이 팍팍 한 발 져가지고 진짜 뒤지는 것 같아요. 진짜 꼬비꼬비 느낌 장난 아니에요. 눈썹이 진짜 살벌합니다. 눈썹 문신 받았네 이 친구들. 괜히 부러워 죽겠네요. 옆 대가리 checking everybody 부탁드리겠습니다. 와우, 자세 뒤지는 17인치 휠. 이거 완전히 슈퍼 르랑조에서 도막 사람을 때릴 때 팽이 돌리는 맛인 것 같아요. 굉장히 귀엽고요. 휠 하우스가 넓으면서 뭔가 큼직큼직한 맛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여기 브렘보는 아닌 것 같고요. 색깔 칠한 다음에 사쿠라 날린 것 같아요. 이런 포인트들은 남자들 울어버리는 거 아니에요. 이건 린심입니다. 여자들도 빨간색 보면 완전 립스틱 사달라고 한대요. 이건 쌉소리인 것 같습니다. 사이드 귀때기 쪽도 깔끔하게 깜장 색깔로 내 둘러 쳐놔가지고 램성 뒤져버리고요. 여기 한 줄로 딱 돼 있잖아요. 뭔가 이게 칼빵이 한 줄 느낌 있잖아요. 착하게 살아야 됩니다, 사람이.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뭐 엄청나게 영어가 많이 써있는데 이 형님 어디서 협찬을 많이 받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아까 전에 제가 좀 띠껍게 한 부분이 있어요. 가가지고 살랑살랑 꼬리 흔들면서 완벽하게 롱꼬 빨아야겠습니다. 진짜 린심이에요. 이거 얘기는 하지 마세요. 트윅스 body kit 세트발이 깜장으로 노란색으로 예쁘게 딱 처박혀 있는 모습이고요. 여기 손잡이 버튼도 깜장으로 맞춰놓으니까 진짜 깔쌈 뒤지잖아요. 램성 터져버리는 거예요. 여자들 울어버리는 거잖아요. 제가 잘 알고 있어요. 2열 쪽 넘어왔는데 보시면은 뭐 타이어는 뭐 일단 뭐 그렇다고 치고 여기 고양이가 갑자기 생각나버리는 거예요. 그때 그 랩틴 아메리카 형님께서 그 고양이 욕해달라고 했다가 탄창 날려가지고 그 모니터 다 날라갔잖아요. 근데 랩틴 아메리카 형님께서 돈은 많이 쏴주시긴 했어요. 고양이를 제가 사랑해요. 헬캣이 최고예요. 그러니까 여기 보시면 또 비비, 그러니까 비비크림을 쳐 발라놓은 뭐 스킨을 박아놨다 이런 내용인 것 같아. 무슨 차에다가 비비크림을 바르고 있어요. 이건 앤쌉소리입니다. 2열에다가는 사람이 뭐 많이 안 탄다고 해도 너무 크게 칼빵을 새겨놓은 것 같아요. 뭐 premium car wash 뭐 크리 뭐야 이거 뭔 내용인지 모르겠어요. 짜증나 죽겠네. 영어 길게 써놓지 마세요. 짧게 짧게 써놓으세요. 앤쌉소리고요. 뒤 대가리 checking everybody 부탁드리겠습니다. 딱 밑에 보시게 되면 영어가 엄청 바뀌었어요. 이게 진짜 뭐 하는 거야 지금 한국 사람이 말이야. 진짜 영어 박지 마세요. 이건 린심이에요. 너무 미친놈 같았어요. 근데 글씨는 싹 뺀 이쁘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넉갈에 살벌하게 뚫려있는데 덜렁덜렁거리는 느낌이 이게 좀 그래요. 그래서 순정이 최고긴 한 것 같습니다. 가오는 진짜 뒤지는 것 같아요. 여기 더블 마우라가 넉가래랑 진짜 램성 포인트가 뒤지는 것 같아요. 이건 진짜 어디 공장 기둥인 것 같아요.
왜 이렇게 검은 거야 이거. 진짜 숯을 처먹은 것 같습니다. 제가 숯불갈비를 잘 먹잖아요. 라이트 바리는 거의 순정 느낌이어가지고 요 노란색 노란색에 딱 깔쌈 뒤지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Checking. 야, 그 다음에 요 날개바리가 진짜 램성 터지는 거거든요. 우리 차주님께서 이거 단종됐다고 까오를 좀 잡으시긴 했었는데 제가 바로 멱살 잡은 다음에 싸대기 한 대 올려 붙이니까 제가 굉장히 겸손하지 못했습니다 하더라고요. 그 부분은 제가 귀여워가지고 한번 해줬습니다. 이건 인심이에요. 기분 나빠하지 마세요. 제가 싸움을 잘하니까요. 자, 이게 full carbon 바리라고 하는데 진짜 가볍고 굉장히 downforce인가 이렇게 막 일어나면서 스페셜 포스 그 느낌 있잖아요. 총 다다다다 쏘는 거 그 느낌도 난다고 합니다. 이건 제가 잘 알고 있어요. 와, 그 다음에 전 이거 진짜 괜찮거든요. 이거는 진짜 뭔가 로봇 변신 느낌 있잖아요. 레이캅스 느낌 좀 있는 것 같고 차주님한테 하나만 좀 달라고 해야겠습니다. 제가 이 정도로 열심히 리뷰를 하는데 이 정도는 선물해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닌가? 정신 나간 새끼가. 아반떼 MD바리의 트렁크 공간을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완벽하게 공개합니다. 자, let's go! 자, 갑니다. 아우, 무거워. 안해, 안해, 안해. 자, 2열에 딱 탑승했을 때 느낌이 뭐냐면 이 차는 깡통발인지 뭔지 모르겠는데 가죽이 아니라 이거 약간 직물 시트, 제가 그 투스카니에서 타고 있는 그 느낌인 것 같아요. 진짜 친구를 만난 것 같아가지고 반갑다 친구야 이 소리를 해버리고 싶었잖아요. 딱 이 아반떼 바리는 중요한 게 뭐냐면 항상 뭐 대가리 공간 조금 나오고 무릎 공간 두 개 나오는 거 이게 다 하는 거 아니에요. 예, 이거 말고는 사실 별게 없어요. 그 다음에 여기 송풍구 안 뚫려 있습니다. 이건 좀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그 다음 램성적인 포인트, 이게 뭐냐면은 군대에서 방독면 쓴 다음에 화생방하는 느낌일 것 같아요. 정화조 낀 다음에 바로 돌려가지고 가스가스 때리면 제가 완벽하게 그때 포상을 받았었죠. 앤 쌉소리고요. 정화조가 아니라 정화통 아니냐? 짜져 짜져. 에이 새끼. 옆문 짝발이 보시면 우리 차주님께서 여기 스티커 바리를 딱 발랐어요. 카본 스티커는 진짜 제가 엄청나게 좋아하는 맛이죠. 빨간 맛보다 좋아요. 이건 린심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2열 공간 가볍게 훑어봤고요. 1열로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1열에 딱 탑승했을 때 느낌이 뭐냐면은 굉장히 그 랄간색에다가 어떤 포인트 준 부분들이 굉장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특히나 여기 핸들 부분 한번 보실게요. 핸들에 약간 여기 대가리가 약간 좀 찌그러졌어요. 이게 뭐냐면 약간 그 군대 그 건빵에는 그 별사탕 맛이에요. 이거 부셔가지고 콘프로스트 엄청 처먹었었죠. 애들한테 시켜가지고 영창도 많이 갔어요. 이건 안 쌉소리입니다. 굉장히 많은 것들이 있어요. 약간 그 싸대기 올려붙일 때 쌍싸대기 느낌 있잖아요. 예, 그리고 약간 람각 팬티 느낌도 있으면서 램성이 뒤지는 것 같아요. 여기 블루투스 뭐 여기 뭐 여러 가지 기능이 다 있는 거 아니에요. 기능 너무 많아요. 짜증나 죽겠네. 투스카니에도 이런 거 좀 넣어주세요. 계기판 바리 보시게 되면은 요즘 차라고도 믿을 것 같은 굉장히 램성적인 포인트인 것 같아요. 라란색 에디션으로 처박아놔가지고 이런 거 진짜 이쁜 것 같습니다. 제가 라란색을 좋아하잖아요. 라란색 패티시가 있는 건 아닙니다. 이건 쌉 린정이고요. 18만 탄 거 보세요. 램성 뒤진다. 예, 이게 디젤 차량이어가지고 엄청나게 연비가 좋습니다. 400km 가는 거 보세요. 바로 부산 해운대 쏘고 싶네요. 이건 진짜 린심이에요. 문짝발에도 보시게 되면 여기다가 약간 어떤 다른 소재를 사용해가지고 굉장히 램성적인 포인트를 좀 줬고요. 여기 보시면 ambient 살벌하게 어떤 싸제도 박은 것 같습니다. 뭔가 이렇게 노란색, 라란색, 연두색, 루앙색 쳐나올 것 같아요. 너무 이쁘죠? 이쪽은 다 아는 거 아니에요. 렌터페시아 쪽 딱 보시게 되면은 깔쌈한 색깔로다가 랄간색, 하얀색이 박혀있는데 이게 약간 렌틀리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습니다. 고급진 느낌은 진짜 빨간색, 랄간색, 흰색이 진짜 깔쌈 뒤지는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옵션이 옛날에 좀 없던 차량인데 매뉴얼로 꺾었을 때 맛이 얼마나 좋아요. 근데 덜렁덜렁거리는 맛이 진짜 굉장히 무서워버려요. 흔들바위 밀어버릴 것 같잖아요. 앤 쌉소리고요. 그 다음에 기어봉 쪽도 딱 깔끔한 것 같아요. i30, i40 뭐 요런 데서 딱 보던 느낌인데 진짜 램성 좋아요. 그립감이 좋고 밑으로 딱 꺾어버리면서 그냥 직발 250 쏴요. 여자들이 완전히 그냥 개거품 물면서 살려달라고 하잖아요. 그때 딱 안기면 그때 바로 깔식입니다. 그때 포인트를 이용하세요. 이건 진심이에요. 중요한 포인트는 뭐냐면은 우리 차주님께서 여기 선글라스 다시마을 완판치로 완전 조사버린 것 같아요. 딱 여자친구랑 싸우고 나서 열받아가지고 깨부신 거 아니에요. 이건 진짜인 것 같습니다. 여자친구한테 잘해주세요. 괜히 싸우지 마시고요. 이런 거 다 작살나잖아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는 또 이쪽인 것 같아요. 우리 차주님께서 마트 다니시나 봐요. 음료수를 한 5개씩 놓고 빠는 것 같아요. 앤 쌉소리고요. 탔을 때 뭔가 리무진 시트 느낌이 있었습니다. 굉장히 울그락불그락한 게 진짜 바로 닌자 거북이 같다라는 생각을 했는데 이쪽 보세요. 이게 사실 <laughs> 이게 쓰면은 좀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된다고 합니다. 이게 재질이 왠지 그 곰돌이 푸 배때진 것 같아요. 굉장히 찢어져 있습니다. 칼빵을 많이 맞았나 봐요. 여기 엄청 밀려버렸네요. 예, 운전석은 약간 쌉 이럴 수 있다는 거 참고 에브리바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MD바리의 완벽한 내외장 장단점을 check this 와레 헤로로 달려봤는데요. 자, 지금부터 winding 한번 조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출발합니다. Let's go!
그렇다면 지금부터 아반떼 MD의 장단점에 대해서 라가리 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차 자체가 컴팩트 에브리바디에서 튜닝발이 싹 돼지게 받아버리고요. wrapping발이랑 바디키 세트발이 딱 때려쳐 놓고 파뱅뱅까지 쳐박으면 램성 뒤져버리는 거예요. 제가 잘 알고 있어요. 제가 경험을 많이 해봤죠. 자, 사실은 투카에 때려박고 싶은데 돈이 없습니다. 형님들께서 좀만 도와주세요. 앤 쌉소리고요. 자, 직발이야 뭐 준준발이라 개 시원하게 안 쳐날라가는 느낌이 있는 건 양해 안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단점으로 나가는 운전 쌉 초보인데 첫 차라고 세르 밟고 타다가 저세상 갈 수 있으니 조심해 주시기 바라고요. 아무래도 CN7 바리보다는 모든 부분에서 아쉬울 수 있으니 너무 눈 높게 왔다가 타면 야마 돌아버릴 수 있습니다. 그 부분은 check this everybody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첫차 느낌으로 적당한 튜닝으로 애정있게 타면 더 이상이 없는 까오다시 차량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도 라가리를 엄청 털어가지고 미역국에 겨자 한 사발 쳐넣고 한 그릇 빨고 찾아야겠습니다. 지금까지 This is 라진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